수 없죠. 안 갔거든요. <laughs> 저기요, 안 갔거든요. 여기 있거든요. <laughs> 해치웠. 아, 웃겨, 웃겨. 본인 해주, 해주었다. 막히면 이러는 거 맨날. 꽁지. 꽁지. 자, 튕김. 아, 아마 나 문 닫고 와야겠다. 밖에 시끄러울 수 있다. 마음이 안 돼. 우리 집은 마음이 안 돼. 조금만 문 열고 나중에 따라야지. 아! 다 좋았다. 컵이 아니야. 컵이 아직 갔다 갔, 갔냐? 안 갔다. <laughs> 앙냥냥. 맨날 승객 킬 때마다 이러는 거 내가. 냥냥냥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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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냥냥냥. 또 튕긴 마이크가 또 안 들리겠다. 그 이유. 한번 튕겨서 또 끈대. 또 튕기면 또 트위치 켜야겠다. 한번 또 튕기면. 어우, 그러면 튕기고 난리야. 오랜만에 한동안 틱 안 해서 한동안 안 했는데 이거 진짜 잘 튕긴다. 진짜 한동안 안 해서 요새 나간다고 이제 됐어. 또 튕긴다. 시월달까지만 이렇게 이 폰 계속 써야 한다. 아, 겁나 귀찮냐?
잠만 기다려봐요. 우리 한 달을 갑니다. 이거 이벤트 끝났나 얘? 얘 이벤트 끝났나? 얘 이벤트 끝났으면 나 버릴라 했는데. 이 이벤트 끝날, 이, 이 이벤트 때문에 준 건데. 얘 이벤트 때문에 잘 준데. 요, 요즘 이번, 이번 챙게 이거 나와줘. 이번 챙게 이거 나, 나오니까 하준 건데. 어야. 엄마, 안 돼. 저기요, 챙게 끝났나요? 안 끝, 언제 끝나요? 아, 아, 지금, 잠깐만.
부탁 좀 드릴게.
잔동 중진 대박. 아, 이벤트 좀 봅시다, 인형. 알겠나요? 네, 알겠습니다. 차이 남았네. 아, 차이 동안 업, 업데이트 빨리 해야 나야겠다. 아, 근데 얘가, 잠깐만, 얘가, 촐리스 업데이트 말고, 레벨 그거 있는데 그거 없어졌나? 설마 없어졌어? 설마, 에이, 진짜? 내 그 때문에 하고 있는데, 지금? 설마 없어졌어? 나 그거 때문에 하고 있는데, 지금? 아니면 확 지워버리는 사람인데? 이거 요즘이 만멜인데. 이벤트 진짜 끝났죠? 설마? 에이. 아, 깜짝아. 이건 아닌데? 아, 메벨이 뭐 없어졌더라? 아! 메벨이 모르겠어! 빠빠빠빠빠빠빠빠. 한번 튕기면 안 돼. 더, 아니다. 핑! 냥냥냥냥냥냥냥.
제가 코 메르시안 잘 계시 연장 주변에
저기 가볼까? 이번에 업데이트 된 거 가봐야겠다. 아까, 여기. 원래 되어집니다. 아! 왜 해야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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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한가? 내가 실한가? 에이예짜쭈.
내가 싫은 거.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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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딱이다. 딱 불어라. 죽어라. 딱. 음료자 안녕하세요. 음료자님, 나 저 여기에 키운 거 아니에요. 나중에 키울 건데 버릴 건데 좀 이따.
제가 듣기로는 자라 리치 부인님.
음료자님, 나 이거 버려도 되나요? 얘 의미배 없는데 이제 지워도 되나요? 얘 안 키우게. 나 안 키울래. 짜잔! 공시 바꿀래. 공시. 공시. 사, 자체. 응? 뭐야? 공지. 본캐 키워야지. 잠만 기다려봐. 요. 잠만 기다려봐.
오빠, 오빠야, 카톡 왔다.
뭐야? 어, 나, 나 반조 중이야. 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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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반조 중이라규. 반조 중이라규. 기다려라규. 잠깐만 기다려라규. 잠만 기다려본, 기다려라. 내 실명은 보니까 뺏기지 마라. 어머니, 내 실명은 밝히면 없답니까? 반조 중이랍니다. 어디 갔지? 아씨, 이거 나간 것 다 까먹었다. 잠깐만. 잠깐만, 나갔다 들어올래. 잠깐. 나가다만, 나갔다 들어. 다 지키면 다 지키면 되거든. 개꿀. 개꿀. 엄마. 아, 코가 싫어. 나, 냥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냥냥냥. 나나나나나나나나.
아, 갑자기 열받네. 생각이 안 나니까 갑자기 열받네. 아, 개, 개새끼. 아, 욕하면 안 된다. 어. 아, 욕하면 안 된다. 개새끼 욕할 것 같아. 욕 나올 것 같아. 내 이거 나갔는데? 피치는 여긴 안 나가지네. 미친. 아씨, 갑자기 생각했는 거 개빡치네. 씨팔. 아, 욕 나올란데 진짜 갑자기 욕 나오네. 아, 빠지지 마야 돼. 자꾸 빠지겠다. 빠지면 안 된대 빠져요. 빠지면 안 된대 빠져요. 잘라줘요 빠져요. 이거 삭제. 응, 삭제. 컷. 안해. 김만희는 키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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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야, 어, 야, 미친. 어, 야, 아, 진짜, 내 번개 치워 보내줘. 아, 씨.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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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번개 치워 보내줘. 어, 씨. 어, 야, 씨. 어, 야, 씨. 오, 야, 나 번개 치워 보냈다. 어, 내 번개. 내 부정한 내 번개. 아, 내 부정한 번개 지워 보냈어. 아, 씨. 아, 놀래라. 나 진짜 내 아이들 깜짝 놀랐다. 내가 키키 개 놀랬다. 키키. 내가 키키 개 놀랬다. 어, 내가 키키 개 놀랬다. 어, 아, 개 놀랬어. 어, 개 놀랬어. 갑자기 깜짝 놀랐네. 안녕, 짠니. 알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출발했는데요. 빨리 출발 안 해요? 저기요? 저기요? 아야, 얘야? 저기요, 그, 그만 해볼래? 출발하자는데? 저기요, 애야? 출발하니? 어디 가니? 내 끌었니? 출발! 출발하겠지만 해. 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냥 냥냥냥 냥냥냥냥냥냥냥 아빠 따다다다다 엄마 찾아 오늘잖아 맘전은 저기영해 소리야 너 그, 개꿀.
너 해낼 줄 알았어. 이어서 하기. 그리고 음, 안해. 우리도 함께. 뭐 어쩌라고. 저기요, 운용사님. 저기요, 운용사님. 뭔. 잠깐만, 운용사님 지금 개소리하고 있... 어, 잠깐만. 기껏 오라면서 어디로 가는 거야? 재단 뭐 하라며. 뭔데? 어, 야, 네. 아니, 재단 가라면서. 재단 왜 가라는 거야? 으악, 내 걸린다! 내 걸린다! 김한이 내 걸린다! 내, 예. 오야. 오야, 오야, 아, 튕기나 해주었나? 응, 해주었자. 네. 바퀴. 추락. 자동이동 바퀴. 에이, 귀찮아, 이거. 이거 나중에 할래. 아니, 이거 왜 해라는 거야? 근데? 으악, 으악. 나를 안아줘요. 내 맘, 으아하. 나를 안아줘. 내 맘에 있어도 나를 다치마. 또 튕겨겠네. 겟, 떼기. 또 튕겼잖아. 검은 사막.
흠딴딴 나를 안아줘 내 맘을 다 아니 나도 검은사마가 아예 네튼인가? 아, 겁나 튕기네. 씨앙 개빡치느. 아, 겁나 내끌려. 검은사막 모바일하면 인차야? 나 인차야? 나 맨날 한 건데? 내 맨날 했던 건데? 나 맨날 검은사막 인차야? 나 인차 아니야. 아짜야. 왜 그래? 나 오늘 아짜야. 아니, 검은사막 이걸 이벤트 하면 뭐 하려면 다 튕겨. 오늘 패치 모드, 어, 오늘 스살 카바이 시벨라 동부 부분에 추가되었습니다. 주요 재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오류를 정리합니다. 벌전 캐릭터 추가했네. 모차, 이, 음, 그, 컨텐츠 추가. 그리고, 오류 존자. 그래서 이벤트 제한이 있고. 아, 북부. 오, 근데 감신도 없어요. 북부 안 가죠? 일단 북부는 안 가면 이렇게, 스페스. 북부가 안 가요. 저는 북부가 안 가요. 북부가 안 가요. 북부가 안 가요. 또말이 하나 추가됐네. 나, 나크 빨리야. 나그치야, 나 뭐, 나는 안 가. 근데 지금 내 보스도 안, 잘 안 간대, 뭐. 아, 아, 원래 사십인데, 호전이 형 업데이트 되네. 사십, 사백으로 올라왔네. 와, 원래 사백으로 올라, 업데이트 되네. <gasps> 개꿀. 와, 이건 개꿀이네. 토템. 모르겠죠. 아, 토템 진짜 모르겠죠. 일단 토템은 내가 잘 안 하니까 모르고. 그리고, 아니, 섬, 태양 좀, 좀, 못해, 태양은. 아, 계좌 노출하지 않았습니다. 그, 나의 작극을 분표보다 대하면 말말이야. <clears throat> 정장성을 한 거, 이거 넘, 넘어가고. 태양은 안 하니까. 가재, 가재는, 가재는, 일 가재는 원래 주는 조건을 일 회로 변경돼야 됩니다. 어, 개꿀! 가재는 개꿀. 그거 됐죠?
등급 너무 너무 주로 개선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혼용 모드. 컴퓨터의 조정은 허용하는 수용할 수 없는 남 조정되었습니다. 아, 그는 그건 허용 모 혼용적 모드 잘 안 되니까 뭐. 혼용적 모 부분은 잘 안 되니까 내가. 그 태양 태양은 대표비 자본 지원 정보는 추가되었습니다. 추, 추정, 현장은 추가, 추정되었습니다. 아, 그래? 어머? 쭉 대하겠죠? 정말로, 아씨. 이놈아! 응. 아, 업데이트, 어, 업데이트 또 삼월 삼일자, 저가. 아, 업데이트 포탄에 추가됩니다. 아, 이제 훈장난 눈 상자 제발 좀 업데이트 좀 해라. 아우, 씨. 아, 그놈의 업그레이드 겁나 빨리 안. 겁나 업그레이드 하네요. 또 안 해요. 이건 버그인가? 갑자기 쳐 일어나다가 다시 죽었죠. 미친? 실화인가? 갑자기 쓰러졌어. 내가 실화인가? 가제 일이라 개꿀. 으아, 내 걸린다. 나중에 노체할까? 노체 갑자기 땡긴다. 갑자기 노체 땡긴다. 레알. 얘도 튕긴데. 노체 끈, 이거 육십삼만 올리고 번, 방송 꺼야겠다. 그래야 거 아니고. 노체를 바꿔야겠다. 나 노체 바꿀래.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육십삼 될 때까지 업데이트 한 고정되네. 노체할래. 알지. 나를 안아줘요.
나를 갖지 마. 이 번 끄자. 나 노출할래. 아우, 귀찮아. 방제 바꾸자, 방제 바꾸자, 방제 바꾸자, 방제 바꾸자, 방제 바꾸자, 놀체하자. 다시 이 방, 이 방.